사람은 한 사람 에녹이었습니다. 에녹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는 것과 그리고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을 받아간 사람은 딱 한 사람, 이 에녹뿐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에녹에 대한 성경에 나오는 구절들은 몇 구절이 안 됩니다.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아주 짧은데, 짧지만 이 에녹의 삶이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삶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이 길고 짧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비록 짧더라도 그의 인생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다면 그 삶은 매우 의미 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굵고 또 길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라고 이 에녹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이 말을 같이 한번 살펴보십시다. 에녹과 관계된 몇 마디의 성경 구절 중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구절이 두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5장 22절에서 24절에서 두 번이나 나옵니다. 히브리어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하는 이 동행이라는 단어를 우리말로요 직역하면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산책 혹은 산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 있을 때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아내와 함께 산책을 합니다. 마치 그와 같이 이 에녹은 하나님과 산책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과 대화를 나눠보신 적 있습니까? 우리가 사실 기도에 깊은 데로 나가지 못할 때는 내 기도가 내가 혼자서 막 떠들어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그리고 이 기도를 정말 주님이 들으시는가 라고 하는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혼자서 막 기도하는데 주절주절 내 기도를, 내 간구의 제목들을 혼자서 막 이야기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진짜 많이 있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기도 중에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님과 대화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주님이 내게 묻기도 하고 내가 주님께 묻기도 하고 주님이 내게 대답을 해주시기도 하고 내가 주님이 묻는 말씀에 대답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서로 대화를 하다 보면 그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깊은, 정말 기도의 깊은 데로 나아가서 정말 내가 바울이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정말 깊은 주님과의 동행의 시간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기도를 하다 보면요, 정말 시간이 날개를 단 것처럼 휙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에녹이 주님과 동행했는가? 하나님과의 산보, 주님과의 대화, 주님과의 친밀함을 누린 사람이 이 에녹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 식구들도 이 아름다운 예배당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주변의 공동체의 상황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우리 지체들도 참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내 가족과 내 아내와 내 자녀들과 동행하는 삶도 삶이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깊은 사귐과 교제가 여러분 안에서 경험되어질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마치 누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산책하는 것처럼 주님과 산책하는 이 멋지고 복된 시간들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보폭을 맞춰서 걸어가시면서 질문하시고 대답하시고 질문하시고 대답하는, 제가 이 의생에 와서도 몇 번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몇 번 주님께서 제게 물으시고 또 내가 주님께 대답을 하고 내가 주님께 아뢰고 주님이 내게 대답하시는 이런 때가 몇 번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부터 우리 공동체 식구들이 이런 주님과의 깊은 사귐과 친밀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에녹의 시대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800년, 700년, 600년을 살았습니다. 진짜 오래 살았습니다. 여러분, 800년, 900년을 살던 이 시대에 에녹은 몇 년 살았습니까? 365세에 살았습니다. 남들보다 3분의 1 혹은 반밖에 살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이런 사람 보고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가령 최근에 제 가족들 혹은 지인들 돌아가신, 가족들이 돌아가신 이야기들을 이제 부고를 받아보면 대개 90세가 넘습니다. 그죠? 근데 어제 제 신대원 동기 중에 한 사람이 돌아가셨어요. 젊은 분이셨는데 여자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분이 몇 세에 별세하셨냐면 55세에 별세했습니다. 다들 그 동기방에 난리가 났습니다. 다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세상에 그 젊은 나이에, 이 어린 나이에 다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55세는 어린 나이가 아닙니다. 그죠? 우리 혜윤이 나이에 비교한다면요, 어메 세상에 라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혜윤아, 엄마가 나이가 몇 살이시지? 그러니까 너희 엄마보다 11살이나 많은 사람인데 뭐가 나이가 젊은 나이겠어, 그지? 그죠? 그런데 흔히 사람들 그 사람 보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너무 빨리 죽었다 라고 이야기했죠. 혹은요, 30세에 죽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30세에 다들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이고 저쩌라고 혀를 차지 않겠습니까? 에녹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에녹은 정말 짧았습니다. 여러분, 이 에녹이 365세를 향수하고 죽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보면요, 주님과의 삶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그 시간이 길고 짧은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여러분은 대략 몇 살까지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김재훈 선생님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저분의 기대 수명을 다 알고 있습니다. 120세. 그러다 125세 살면